맛있어? 너무 크다.
엄마.
오, 버무려줘. 버물버물 고춧가루가 잘 묻을 수 있게.
왜 이렇게 해야 돼요?
버무려. 그래야지 고춧가루가 배에 골고루 묻어 맛있는 깍두기가 되지. 하나 넣고. 괜찮아. 그 다음에 액젓도 넣어줘.
이거는 안 비비고요.
다 한 번에 넣어도 돼. 액젓 다 넣고, 액젓 2스푼 넣고.
이게 두 스푼.
액젓 2스푼 쭉 부어.
떨어질 것 같아.
잘했어. 그 다음에 마스코바도 설탕.
냄새가 이상해. 확인 이상해.
설탕 좀 넣고.
짠.
됐다. 그 다음에 버물버물.
오, 이게 나왔어요?
괜찮아. 아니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코?
자, 배 깍두기 맛은?
맛은 배맛이 나면서
네.
약간 달콤하면서 약간 매콤하면서 약간 바삭아삭하면서 맛있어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